인천 자유공원이 오른쪽으로 300m 들어가야 됩니다. 예. 자, 이리 여기서 300m 올라갑니다.
자유공원.
차이나타운 근처입니다. 겨우 주차를 했습니다. 이야, 플라타너스 저 보세요. 엄청 크네. 아, 플라타너스 맞지? 어? 엄청나다. 한번 가볼까? 몇 년 됐는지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이거 엄청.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플라타너스 나무, 개항기 공원 역사를 증언하는 역사적 문화적 가치의 의미를 두어서 보수로 지정했다. 우와, 위를 한번 볼까요? 엄청납니다.
아, 이거 올해 이거 보호수다, 보호수.
그러니까 인천항이 개항될 때에 심었다잖아요.
1884년이면, 와, 140년 됐구나.
1884년도에 가슴 둘레가 지금, 가슴 둘레가 4.7m 하잖아요.
그것도 2015년도에 지은 거지.
맥아더 장군님한테 인사하러 왔어요.
사교 외국인, 그 인천 거주 외국인들의 사교 클럽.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사교장이었는데 제물포 구락이 지금은 제물포 구락부를 여기서 찻집으로 운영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네. 제물포 구락부가 지금은 찻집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올라왔습니다.
한국 최초의 서양식 공원 자유공원입니다. 만국공원이 바로 자유공원 여기입니다. 맥아더 원수님이 서해 바다를 바라보면서 있는 곳입니다. 자유공원, 자유공원의 상징인 맥아더 원수 장군님의 동상입니다. 자, 장군님이 하신 말씀 중에서 아직도 귓전에 생생한 말씀이 있습니다. 노병은 결코 죽지 않는다. 다만 사라질 뿐이다. 자, 장군님 덕분에 우리가 자유 대한민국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자, 역강이지만은 서해 바다를 바라보겠습니다. 자유공원에서 서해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원이 이건 좀 싸구리 같네. 약간 싸구리 아이가. 아빠 트리 훨씬 좋지. 아빠 트리.
그게 더 비싸겠지.
이거 10 얼마짜리인데.
자, 자유공원에서 맥아더 장군님 뵙고 왔습니다.